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양재역에서 가나가와 치과 의원을 하고 있는 박한성이라고 합니다. 이갈이가 그 힘이 굉장히 세요. 이 힘 자체가 이 머리하고 이 어깨까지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많이 또 영향을 미치는 게 이 어깨 목 통증인데, 우리 주위에 보면 이 어깨 목 뭉치거나 아파갖고 이렇게 치료받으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하나같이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받을 때만 시원하대요. 그리고 또 금방 뭉친대요. 그래서 처음에 열심히 치료를 받다가요, 치료를 안 받아요. 효과 없다고. 근데 그게 효과가 없는 게 아니고요, 효과가 짧은 거예요. 이게 짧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어깨 목 치료가 어떤 거예요? 뭐 도수 치료, 뭐 마사지, 뭐 침, 뭐 물리치료. 근데 이게 하나같이 전부 보면은 뭉친 걸 풀어주는 치료예요. 근데 근육은 뭔가 무리를 해야지 뭉치잖아요. 가만히 있는 근육이 뭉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안 하던 운동을 한다든지 그러면 다음날 막 엄청 뭉치고 근육통 생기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그냥 그 운동 안 하고요, 며칠 지나면 멀쩡해져요. 근육은 풀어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쉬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뭐 컴퓨터도 하고 뭐 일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상생활을 하면은 어깨 목 많이 쓰잖아요. 그럼 얘가 언제 쉬어야 돼요? 잘 때 쉬어야 돼요. 근데 가만히 계실 때 보세요. 가만히 계실 때는 치아가 이렇게 떠 있거든요. 그냥 세게 물 필요도 없어요. 어금니 한번 살짝 붙이고 있어 보세요. 이렇게 살짝 긴장되는 느낌이 있어요. 거기서 한번 꽉 물어보세요. 좀 힘을 세게 하면요, 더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잘 때 여기가 쉬어야 되는데 쉬지 못한 상태에서 뭉친 것만 풀어주니까 효과가 오래 안 가는 거예요. 오십견이라고 들어보셨죠? 이게 막 팔이 안 올라가고 막 그런 거거든요. 그러신 분들 중에서 어깨 여기가 말랑말랑 하신 분들 없어요. 기본적으로 여기 많이 뭉쳐있는 분들이에요. 여기는 여기하고 구강하고 관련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같이 치료를 해야 효과가 좋은데 우리는 여기만 치료를 하니까 이게 치료가 오래 안 가는 거예요. 치과에 어깨목이 뭉쳐요 하고 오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30대 초반 여성분인데 그분 직업이 물리치료사예요. 제가 어깨를 눌러봤거든요. 그냥 돌덩이에요, 돌덩이. 이게 들어가질 않아요. 그분이 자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을 관둘까 생각 중이시라는 거예요. 진짜 치료를 해본 거 안 해본 거 다 해보셨대요. 다 해보셨는데 효과가 오래 안 가는 거였죠. 그래서 그분이 검사를 하고 이를 가는 거 확인을 받고요. 이 스플린트, 입에다 끼는 장치 치료를 하시고 나서 지금 일을 잘하고 계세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이제 턱이 아파서 오셨는데 봤더니 어깨가 엄청 뭉쳐 있는 거예요. 그분은 헬스클럽 사장님이신데 일주일에 두세 번 마사지를 받으신대요. 그 얘기는 뭐예요? 한 번 마사지를 받으면 그 효과가 한 2, 3일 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분이 이갈이 치료를 받고요. 그 이후에 그 마사지샵에서 전화가 왔대요. 사장님 요즘 무슨 일 있으세요? 하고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너무 안 가셔가지고. 그래서 요즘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받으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깨목 치료를 할 때도요, 이갈이에 대한 부분도 한번 검사를 받아보시고 여기가 제대로 쉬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보통 보시면 이 어깨목이 뭉치고요, 거기서 더 심해지면 머리가 아프고요. 그래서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갖고 병원을 가요. CT나 MRI 같은 거 다 찍고 해도 이상이 없대요. 그러면서 맨날 스트레스가 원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두통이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해요. 하나는 1차성 두통이 있고요, 하나는 2차성 두통이 있는데, 이 2차성 두통은 원인을 알고 있는 두통이에요. 예를 들면 뭐 뇌종양이라든지 뭐 이래가지고 머리가 아프다, 이거는 검사를 하면 딱 나와요. 1차성 두통으로 뭐 편두통, 뭐 군발성 두통, 뭐 긴장형 두통 이렇게 분류를 해놨어요. 근데 이거 1차성 두통의 특징이 뭐냐? 검사를 해도 뭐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 병원에 갔을 때는 뭐 군발성 두통이라고, 여기 병원 가면 편두통이라고 그러고, 이게 환자분의 이게 증상을 얘기를 듣고 이게 진단을 내리는 거예요. 병원에서 맨날 하는 얘기 있죠? 신경성이에요? 스트레스성이에요? 병원에서 스트레스가 원인이다 하는 얘기는 잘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요 옆머리 근육은요, 우리가 이를 이렇게 여기 움직일 때만 움직이는 근육이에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세게 물거든요. 더 세게 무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여기 힘이 더 많이 가요. 그래서 머리가 아픈 거예요. 요즘 brain fog란 말이 또 있어요. 머리가 멍하고 뭔가 뿌옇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머리가 이게 아프신 분들은 평소에도 안 아플 때도 머리가 맑질 않다고 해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이 학생이면 공부를 한다든지 뭐 일을 한데 집중이 되겠냐고요. 그래서 일의 능률 또 삶의 질도 많이 떨어져요. 환자분이 두통 때문에 오신 분이 있는데 25년 동안 계속 아파서 진짜 안 다녀보신 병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검사를 다 했어요. 그분도 본인이 이갈이 하고 있는지 몰랐어요. 제가 이갈이가 이렇게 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설명을 이렇게 드리니까 그분이 이 두통을 치료할 수 있는 느낌이 왔다는 거예요. 그분이 이갈이 치료를 하고 나서요, 두통도 많이 좋아지시고요, 생활하는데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리고 매일 약을 먹는 분도 있어요. 고등학교 이후서부터 약을 먹었는데 한 20년 가까이 약을 먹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또 워낙 많이 먹다 보니까 본인이 스스로 약을 찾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병원 처방약을 먹는 게 아니라 약국에서 뭐 사리돈이라든지 뭐 게보린 이렇게 두통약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조합을 본인이 찾아서 그 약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먹던 분이 이갈이 치료를 하고 나서는 약을 한 달에 한두 번 먹는 거예요. 이게 일로 힘이 좀 덜 가게 되니까 두통이 많이 좋아지는 거예요. 제 친구 중에서 안과 의사가 있거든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와이프가 두통이 되게 심하다는 거예요. 그거 이갈이가 그게 원인일 수 있어 얘기를 했더니 와이프 안 가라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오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왔어요. 와갖고 검사를 했더니 이가는 흔적들이 다 있고요. 검사해갖고 이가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 이갈이 치료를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도 두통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거기서 더 심해지면요, 눈까지도 뻑뻑하고 아파요. 심하신 분들은 막 눈이 빠질 것 같이 아프다고 그래요. 그럼 안과에 가서 눈 검사를 해요. 그러면은 눈에는 이상이 없대요. 그러면서 안과에서는 안구건조증이라고 인공눈물만 처방을 해주는 거예요. 이 눈이 뻑뻑하다는 게 물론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눈 주위에 근육들이 뭉쳐 있어도 눈이 뻑뻑하겠죠. 그 얘기는 눈 주위에 힘을 많이 줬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눈 주위에다 힘을 가장 많이 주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인상 쓸 때예요. 우리가 잘 때요, 너무 세게 이를 갈고 막 하는 경우에는 나도 모르게 인상도 쓰면서 이를 갈게 돼요. 그러면은 눈뿐만 아니라 눈 주위에 힘이 엄청 가요. 이 얘기를 눈이 되게 아픈 분한테 제가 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그분이 자기가 궁금한 게 풀렸다는 거예요. 자기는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안과를 가면은 안과에서는 눈에는 이상이 없다 그러면서 인공눈물만 처방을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거울을 보잖아요. 그럼 이렇게 주름이 잡혀있다는 거예요, 미간에. 그래서 여기 주름이 왜 잡혀있나 혼자 그렇게 생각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밤새 엄청 이러고 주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눈이 뻑뻑하고 아프죠. 이 악물기 이갈이 힘이 이런 근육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런 근육으로 가는 힘을 줄여주는 게 포인트인데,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스플린트예요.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시면요, 이갈이 방지 장치란 말이 많이 나와요. 이를 못 갈게 하는 거죠. 대표적인 게 인터넷에서 하는 것들 보면은 뜨거운 물에 담가가지고요, 입안에 껴갖고 앙 물어가지고 그걸 굳혀갖고 쓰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낀 상태에서는 이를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얘는 갈라고 시켰잖아요. 근데 그걸 못 갈게 막아놓으면 그 힘이 더 내 몸으로 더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이를 못 갈게 하는 장치 이런 것도 끼시면 안 돼요. 이를 잘 가게 하는 장치, 이런 스플린트를 끼고 자면은 이를 부드럽게 가니까요, 원래 나한테 10이라는 힘이 왔다면 한 6, 7밖에 안 오는 거예요. 3, 40%의 힘을 분산시켜 갖고 여기를 근육을 쉬게 해주는 거예요. 쉬게 해주면서 기존에 받으시는 치료 같이 받으시면은 효과가 훨씬 좋아요. 그리고 보톡스도 여기하고 여기 같이 맞으셔가지고 이 무는 힘을 약하게 해서 몸을 쉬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근데 보톡스는 단독으로는 많이 안 쓰고요, 약 같은 개념으로 써요. 우리가 아플 때만 약을 먹잖아요. 이게 기준이에요. 내 몸 상태가 여기 있으면은 가만히 있어도 아파요. 하지만 내 몸 상태가 한 여기에 있다면 이 정도 자극에는 괜찮겠죠. 그럼 여기서 내 몸 상태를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쉬어줘야 돼요. 그래서 스플린트라는 것도 몸을 쉬어주게 하는 거고요. 보톡스는 뭐예요? 무는 힘을 약하게 해서 쉴 때 더 푹 쉬어주라는 개념으로 놓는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는 기존에 받으시는 치료와 이갈이 치료를 병행을 하면은 이런 치료 효과가 훨씬 좋게 돼요.